나를 사랑하는 만큼 서로를 사랑하는 우리 나서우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6학년 2학기 수학 1단원 분수의 나눗셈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1단원 분수의 나눗셈은 네 가지 챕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분모가 같은 분수 나누기 분수에 대해서. 두 번째, 분모가 다른 분수 나누기 분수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그게 끝나면 이어서 자연수 나누기 분수에 대해서 공부하고, 끝으로 이 네 번째 챕터가 가장 중요합니다. 수행평가도 이 부분에 대해서 볼 텐데, 전국의 초등학생들은 분수 나누기 분수를 분수 곱하기 분수로 모두 잘 계산합니다. 고쳐서 계산 잘해요. 그런데 왜 분수 나누기 분수를, 이 나눗셈을 왜 곱셈식으로 바꾸어서 계산하는지, 왜 고쳐서 계산하는지 말하라고 하면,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라고 하면 잘 설명하는 친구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나서우 친구들은 분수의 나눗셈을 곱셈으로 고쳐서 계산할 때 역수라는 개념을 잘 알고, 물론 초등학교에서는 역수라는 개념, 그 용어는 나오지 않지만 여러분들이 식을 잘 분수의 나눗셈 원리에 잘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수행평가 볼 거예요. 선생님이 예고했습니다. 자, 그러면 6학년 1학기 때 여러분 뭘 공부했죠? 네, 6학년 1학기 때는 여러분 이거 공부했어요. 분수 나누기 자연수. 기억나죠? 우리 복습했잖아요. 그런데 6학년 2학기 오르면 분모와 같은 분수끼리 계산하는 거, 또는 분모가 다른 분수끼리 계산하는 거에 대해서 공부해요. 중학교 올라가면 유리수 더하기 빼기 나누기 곱하기 사칙 연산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고등학교 올라가면 유리식 계산을 공부하게 돼요. 이와 같이 초등학교 때 이 개념들이 바탕이 돼서 중학교, 고등학교 이어진다는 거 잊지 말고, 여러분들 수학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지금 기본이니까, 기초니까 잘 실력을 다져가지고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실수 없이 계산합시다. 그러면 첫 번째, 오늘은 분모가 같은 분수 나누기 분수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공부할 문제, 배움 주제 다 같이 한번 소리내서 읽어볼까요? 분모가 같은 분수 나누기 분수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자, 분모가 같은 분수의 나눗셈. 피자가 한 판 있어요. 피자가 한 판 있는데 다 썼죠? 한 판 있는데 상면이가 다 먹고 8분의 3 조각, 8분의 1씩 3조각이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중에 8분의 3만 있습니다. 그러면 몇 명에게 똑같은 양으로 나눠줄 수 있을까요? 그렇죠. 8분의 1 조각씩, 한 조각씩 나눠주면 3명에게 나눠줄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분모가 같은 분수의 나눗셈을 자연수로 이렇게 바꾸어서 계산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 종이가 한 장 있어요. 4분의 1씩 나누어서 4분의 3에서 4분의 1씩 몇 명에게 나눠줄 수 있습니까? 그렇죠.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에게 나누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4분의 3 나누기 4분의 1을 3 나누기 1에서 3명 나눠줄 수 있다. 그렇죠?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계산하는 건 다 쉽죠. 그런데 교과서 여러분 뒤에 가보면 나누어서 딱 떨어지는 게 여기 계산 떨어지잖아요. 다 분모들 같고 분자들이 나누어서 다 떨어집니다. 그렇죠. 4 나누기 1, 6 나누기 1, 9 나누기 3, 10 나누기 5 다 떨어지잖아요. 그런데 한 페이지만 넘기면 12쪽, 13쪽에 가보면 12쪽, 13쪽에 가보면 와우. 자, 나누어서 분모가 같아요. 이건 똑같은데 분자들끼리 나누어서 떨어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 있는 문제들도 다 그렇죠. 자, 선생님이 분모가 같을 때 분자들끼리 나누어서 떨어진 걸 계산하면 된다고 했는데 5 안에 2가 두 번 들어가는데 세 번은 안 들어가잖아요. 나머지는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여기 그릇이 있어요. 여기에 7분의 1만큼 몇 개 채워졌어? 5개 채워졌네요. 그러면 여기 7분의 5네요. 그렇죠? 7분의 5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7분의 2만큼 덜어낸다는 뜻이에요. 분수의 나눗셈은 덜어낸다고 여러분 이해하면 좋아요. 자, 7분의 2만큼 덜어내면, 자, 7분의 1이 두 개니까 한 번 덜어내고, 그죠? 또 7분의 2만큼 두 번 덜어냈어요. 그런데 여기 한 번 덜어내려고 하니까 부족해요. 그죠? 자, 그러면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5 나누기 2는 2와 2분의 1로 표현할 수 있죠. 그러면 여기 2는 두 번 덜어냈다는 뜻이고 2분의 1은 무슨 뜻일까요? 그렇죠. 7분의 2만큼 덜어내야 되는데 그 중에 7분의 1만 남았잖아요. 7분의 2의 절반은 7분의 1이잖아. 그래서 2분의 1 절반만 덜어낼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분수의 나눗셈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자, 7분의 6 있습니다. 7분의 2만큼 몇 번 덜어냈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덜어내면 없잖아요. 오, 분모가 같으니까 오, 분자들끼리 한 번, 두 번, 세 번 덜어내는 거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분모가 같은 분수의 나눗셈은 분자들끼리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단순하게 개념을, 핵심 개념 이거는 여러분 적어 놓으세요. 단순하게 분모가 같으니까 자연수로 바꿔가지고 계산하면 돼. 이러면 잘못된 개념이에요. 오개념이에요. 여기에 가로 안에 뭐가 들어갈까? 그렇죠. 자연수로, 야, 선생님께서 단순히 분모가 같기 때문에 자연수로 바꿔서 계산하면 돼. 이게 아니에요. 똑같이 뭘 했습니까? 아까 핵심 개념. 똑같이 뭐 여기 가로 안에 한번 여러분 채워 넣어 보세요. 이게 핵심 개념이야. 똑같이 덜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똑같이 덜어낼 수 있기 때문에 분모가 같은 경우에는 자연수의 나눗셈으로 바꾸어서 계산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교과서 문제 한번 해결해 볼까요? 자, 다 적었죠? 영상 멈추고 한번 보세요. 자, 8분의 7에서 8분의 3을 몇 번 덜어낼 수 있습니까? 분모가 같으니까 분자들끼리 계산할 수 있다고 했죠? 그러면 두 번 덜어낼 수 있어요. 하지만 두 번 덜어내니까 1이 남았잖아요. 1 나누기 3, 3분의 1이 되겠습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2와 3분의 1이 되겠죠. 이해했어요? 이와 같이 여러분 계산하면 돼요. 나머지 또 여러분들 함께 한번 해결해 봅시다. 알겠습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여러분 계산해 보세요. 알겠죠? 자, 여기 교과서에 잘 설명되어 있네요. 7분의 5에서 7분의 1을 한번 두 번 덜어내고 거기에 절반만 덜어낼 수 있으니까 어떻게 된다? 네, 2와 2분의 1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공부한 내용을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해 보세요. 핵심 개념 두 가지는 반드시 이해해야 됩니다. 오늘은 분모가 같은 분수 나누기 분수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핵심 개념 첫 번째는 분모가 같을 때 분자들끼리 자연수로 바꾸어서 계산하는데 이때 똑같이 덜어낼 수 있다라는 의미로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돼요. 알겠죠? 무조건 그냥 자연수끼리 계산하면 돼, 이게 아닙니다. 꼭 기억해 놓으세요. 알겠죠? 자, 이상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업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